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빈신티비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빠르게 오버워치 신규 영웅 바티스트의 스킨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바티스트의 스킨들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음매 아니 씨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매입니다. 음투더매 대규모 패치가 피티알에 적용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패치가 너무 과하다 생각했는지 약간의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어떤 수정사항들이 있었는지 짚고 바티스트 스킨 훑는 시간 가져보죠. 시작합니다. 우선 뿅뿅 소리나는 자리야의 에너지탄입니다. 일주일 전 에너지탄의 크기가 이에서 삼 미터에서 일에서 이 미터로 줄어 크디큰 너프를 먹었었습니다. 이로 인해 슈퍼점프도 하지 못했었죠. 하지만 에너지탄의 크기를 이 미터로 고정시켜 슈퍼점프도 가능하면서도 뿅뿅탄으로 불리지도 않게 됐습니다. 이번엔 정크랫입니다. 정크랫이 폭탄 한 발당 줄 수 있는 최대 데미지는 백사십이었는데 이거 너무 에바세바 스파시바였다 판단한 오버워치는 충격 데미지를 육십에서 오십으로 감소시켜 폭탄을 이제 최대 백삼십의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이어 물가가 높아져 궁극기 게이지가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한 덫을 설치할 때 소리가 안 났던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철컹철컹. 다음은 시계 잃어버리고 살쪘던 둠피스트입니다. 둠피스트가 우클릭 로켓펀치를 공중에서 했을 때 중력 개무시하듯이 땅으로 곤두박질치고 밀쳐내는 스킬들에 의해 로켓펀치를 사용해도 날아가지 못했었습니다. 근데 버그였답니다. 잘 날아갑니다. 소음신고로 경고를 먹은 루시우는 벽타기로 그나마 이동속도가 증가했는데 가속점프가 이동 버프를 받지 못했었다고 합니다. 루시우한테 왜 그러시죠? 루시우 시루시우? 마지막으로 신규 영웅 바티스트입니다. 화물 밑에 불사장치 안 깔리고 불사장치 자체 외관 디자인이 변경되었으며 효과음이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공격용 탄창과 회복용 탄창이 있어 둘 중 하나만 다 써도 장전이 돼 갑분싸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 자동 재장전 on off 옵션이 생겼습니다. 또한 궁극기 매트릭스 외관이 또 한 번 더 변경되고요. 자, 이로써 추가 변경사항은 끝났으며 바티스트 스킨 확인해봐야죠. 시작합니다. 브로콜리, 캔디바, 구름아 구름아 미세먼지도 많은데 비 올래 안 올래? 아, 비올렛. 알피지 게임 첫 퀘스트 깨서 준 장비 세트, 풀, 황무지? 냉장고에 넣어둔 지 사십이 일하고 세 시간 사십칠 초 된 단무지, 토시, 발토시. <laughs> 원피스에 나오는 백이십칠 번 까메오 해적, 그 옆에 있던 백이십팔 번 까메오 해적. 자, 지금까지 바티스트 스킨을 확인해봤습니다. 아, 음매떼기 너무 빨리 보고 넘어간다고요? 오른쪽 상단의 오버워치 롤큐 채널의 영상으로 천천히 릴렉스하고 스무스하고 아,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음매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일상 보내시길 바라며, 그럼 으아! 어, 민기가 자꾸 녹음하는데 야옹야옹 거리고 제 녹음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요? 하?